문재인 대통령은 삼십일 일 보이코 보리소프 불가리아 총리와의 통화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양국 간 협력 방안을 논의했다고 청와대가 밝혔다.
문 대통령은 이날 오후 네 시부터 약 십오 분간 이뤄진 한 불가리아 정상통화에서 양국 간의 인적 물적 교류 및 협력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진정되는 대로 더욱 활성화되기를 바란다고 말했다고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이 서면 브리핑에서 전했다.
두 정상 간의 소통은 지난 이십삼 일 한 불가리아 수교 삼십 주년을 기념해 축하 서신을 교환한 지 일주일여 만이다. 불가리아는 현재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 삼백칠십여 명의 사망자 여덟 명이 발생했다.
북유럽의 관문인 불가리아는 서남부 유럽 국가만큼의 피해 규모가 발생하지는 않았지만 정부 차원에서 확산 억제를 위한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보리소프 총리는 한국이 방역 체계의 모범 사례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음을 알고 있다며 최근 불가리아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검사 수요가 늘어나고 있어 빠른 검사를 위한 진단키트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요청했다.
이에 문 대통령은 불가리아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적극 검토하겠다며 두 나라 간 외교 채널을 통해 수량과 일정, 수송 방법 등을 구체적으로 협의해 나갈 수 있도록 하자고 밝혔다.
보리소프 총리는 한국의 기술력과 과학, 임상 데이터와 치료 경험을 높이 평가한다며 불가리아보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앞서 겪은 한국이 희망적 방역 행보를 보이고 있다는 점은 내가 직접 국회에 나가서 설명할 것이라고 화답했다.
한편 이날 이뤄진 보리소프 총리와의 정상통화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협력 방안을 논의한 열세 번째 양자 정상통화에 해당한다. 문 대통령은 지난달 이십 일 중국 정상과 통화를 가진 후 오 일 이집트 아랍에미리트, 육 일 터키, 십삼 일 프랑스, 이십 일 스웨덴, 이십사 일 스페인, 사우디, 미국, 이십육 일 캐나다, 이십칠 일 리투아니아, 삼십 일 에티오피아 정상과 통화를 했다.
박광수 기자 park 점 kwangso 골뱅이 joongang 점 co 점 kr.